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아, 저희가 이제 홍감자, 가을 감자를 이제 심으려고 준비 중인데요. 아우, 밖에서 영상을 찍으려고 했다가 너무너무 덥고 힘들어가지고 시원한 바람에서 이제 맞으면서 영상을 찍으려고 이제 컨테이너 안으로 들어왔고요. 자, 지금까지 저희가 이제 홍감자를 시, 가을 감자를 심으려고 했는데요. 한 언제쯤 심을 거냐면은 팔월 한 십오일에서 이십 일 사이에 심으려고 이제 계획은 하고 있습니다. 자, 그 감자는 이제 가을 감자는 어떻게 심냐 하면은요, 일단 겨울잠을 재우려고 저온창고에 넣어놨습니다. 자, 저온창고에 넣어놓고 최소한 한 달 정도 이제 저온창고에다 넣어놓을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그 후에 꺼내서 한 열흘 이상 이제 휴면 타파, 이제 겨울잠 자고 있는 걸 갖다가 깨워서 이제 상광 처리를 하는 거죠. 그늘에다가 싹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심을 건데요. 자, 가을 감자를 혹시 이제 심으실 분들은요, 저희가 이제 씨앗은 지금 저희 심을 것밖에 남지 않았고요. 이제 인터넷이나 그런 데서 보시면은 알감자나 이제 조림용 있잖아요. 요만한 거. 이렇게 큰 거는요, 이제 몇 개 못 심어요. 같은 이십 킬로그램라도 큰 거는 몇 개 못 심고, 이렇게 조그만 거, 조그만 거를 갖다가 바로 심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가을 감자는요, 봄에 심을 때는 눈을 따잖아요. 눈을 따는데 가을에 심는 감자는 이제 여름에 심거든요. 팔월 이십일, 뭐 십오일 그때 심기 때문에 칼을 무조건 댄 감자는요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구십 퍼센트 이상 가까이 썩어서 발화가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니까 가을에 심는 감자는 칼을 대지 말고 졸임용이나 이렇게 아주 알감자 그런 걸 갖다가 심으시면, 이제 심으려고 이제 준비하시고 저온창고에 일단 넣으시면 됩니다. 약 삼백 평에 소똥을요 무려 이십 톤이나 뿌렸습니다. 자, 이십 톤 정도면은 땅바닥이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요 거름을 어마어마하게 뿌렸거든요. 자, 감자는 거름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작물입니다. 감자를 이렇게 심을 준비를 했고요.
없잖아.
이제 이게 다가 아닙니다. 비료도 네 포, 삼백 평에 네 포, 뭐 그리고 이제 또 앞으로 준비해야 될 거는 이제 석회 비료, 석회, 석회랑 또 이제 바로 심기 전에 토양 살충제 딱 치고 또 감자를 심을 겁니다. 자, 거기는 아직 저희가 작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영상을 못 찍었고요. 비료랑 석회랑 같이 뿌리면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일단 비료까지만 치워놓고 놀타리를 쳐놨습니다. 자, 쳐놨고 뭐 뿌리기 전에, 뭐 심기 전에 석회랑 토양 살충제 해갖고 싹 할 거고요. 자, 앞으로 올해도, 올해는 봄에는 한 삼백 평 정도 심었지만 이제 가을에는 한 일 차 삼백 평, 이 차 해가지고 한 오백 평 이상, 육백 평 가까이 심을 생각입니다. 자, 가을 감자를 심고 싶으신 분들은요, 이제 빨리, 아직도 늦지 않았으니까요, 졸임용 감자, 뭐 알감자 요렇게 조그만 거 그런 거, 그 씨앗이라도 충분하니까요, 그거를 이제 주문하셔가지고 어디서 구입을 하시든지 하셔가지고 냉장고에다가 빨리 잠을 재우세요. 아니, 걔네들도 잠을 자야.
그냥 감자에 한해서 말을 해야지.
아, 그러면요, 쉽게 말할게요. 그 집사람 말대로.
응. 감자를 재워서, 아, 왜 재우느냐?
잠을 자야지.
뭐 싹이 잘 나와?
잠을 자야지.
어, 뭐 그것만 얘기하면 되지. 뭐 이- 말을.
그러면 자기, 어? 어저께, 어? 바에 가든지 뭐 나이트장 가서 밤새도록 술 먹고 놀고 그냥 잠 하나도 안 잤어. 새벽 다섯 시, 여섯 시까지 놀다가 집에 와서 자려고 보니까 일할 시간이네. 자기 일하려고 그러면 몸에 힘이 들어가?
응. 나 야행성이야.
그래도 낮잠 좀 자야 되지 않을까?
난 잠, 낮잠 싫어해.
자, 저는요 밤을 새잖아요.
나는 안 통해.
그럼 그 다음날 일하려고 그러면요 졸리고 머리 아프고 힘없고 죽을 것 같아요.
그치, 자기는.
자, 죽지는 않아도 일을 해도, 어? 죽지는 않겠죠. 일을 찔끔찔끔 해다가 막 힘들어갖고 내 힘이 안 나오고 막 일 열 개를 할 거 개가 안 나게 하겠죠.
한마디로 개가 안 나, 개가 안 나.
그죠? 감자도 마찬가지예요. 감자도 겨울잠을 훅 재우고 깨워서 아주 컨디션 좋은 상태로 다 씨를 심어야지 잠도 안 재우고 졸려 죽겠는데 쉬지도 못하게 하고 바로 땅속에다 쳐박아봐요.
아,
얘네들 저처럼 저 사람 주인 닮아갖고요. 졸려 땅속.
아, 왜 이렇게 말이 많어? 감자 왜 재워야 되는지. 아,
아, 그러니까
잘 나온다고 얘기하면 되지. 그냥 계속 말해.
아, 컨디션 좋게 만들어주는 거지. 감자가 잠을 안 재우고요. 그냥 심으면 발화는 될 수 있고, 이 발화율도, 아, 왜 구박해.
그러니까 말 많다고 그러지. 그게 아니고, 그러니까 말 많다고 하지. 아, 그 요점만 어느 정도 간단히 하면 되지. 막, 뭐, 이 얘기, 저 얘기, 뭐. 아,
겨울잠을 재워주면요, 감자가 컨디션이 좋아지고요. 이제 검, 바, 저기 겨울잠을 안 재워주면요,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발화율도 떨어지고 발화가 돼도요 힘이 없어서 정상적으로 크지 못하고 약 비실비실 그러고 그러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되도록이면 겨울잠을 재워주세요. 자, 그래서 냉장고에다가 재워줘야 됩니다.
그래, 발화 잘 되게.
자, 그리고 또 깨워줘야 됩니다. 얘 일어나 일어나 타일러이지 괜히 그냥 야 일어나 그리고 그냥 그걸 갖다 그냥 애들 학교 가 그러면 학교 가요. 일어나 얘들아 일어나 일어나. 그래서 툭툭툭 응 씻어야지 응 이제 밥 먹고 그래 이제 학교도 잘 가는 거고요. 감자도 그냥 잠에서 깨웠다가 상강처리 좀 해주고.
상강처리? 그래서 상강처리를 해야 된다 이거지?
응, 그렇지.
알았어, 끝. 끝이네, 이제.
저 할 말 다 했어요.
그 이제 끝내줘. 아, 사소리 길어. 양기가 올라.